자, 수열의 극한 다섯 번째 프린트입니다. 급수와 수열의 극한값 사이의 관계. 무슨 말이냐? 이 급수와 수열의 극한값 이 사이에 관계가 있다 이 말이야. 그래서 수업 시간에 했죠. 시그마 에이엔이 수렴하면 limit 에이엔은 영이다. 그지? 어, 그래서 선생님이 이거를 가지고 뭐라 했어? 시그마 뭐시기가 수렴하면 이 뭐시기는 영으로 간다. 시그마 뭐시기가 수렴하면 이 뭐시기는 영으로 간다. 자, 봅시다. 발산함을 보이시면 어떻게 한다 했어? 이거의 대우명제. 얘가 아니면 얘가 아니다. 한마디로 얘가 영이 아니면 얘가 영이 아니면 얘는 수렴하는 게 아니고 얘는 발산한다. 이게 바로 이거의 대우명제죠. 그죠? 요거 대우명제를 이용해서 발산함을 보인다 했어. 얘가 영이 아님을 보이기만 하면 얘는 발산하니까. 얘가 어디로 가? 사분의 일. 영이 아니지. 영으로 안 가니까 이 전체는 발산한다. 자, 여기도 무한대로 가죠. 이 새끼는 위에가 차수가 크니까. 그지? 얘가 영으로 가? 영으로 안 가. 그러니까 이 전체는 어쩐다? 발산한다. 그 얘기죠. 자, 이게 바로 이 대우명제와 관련된 문제고, 나머지는 다 일 번 명제, 원래 명제랑 관련된, 나머지는 다 이 문제랑 관련된 겁니다. 시그마 뭐시기 수렴하면 이 뭐시기는 영으로 간다 이겁니다. 자, 봐봐. 더해. 삼항, n항 계속 더해. 요놈이 수렴한다. 한마디로 시그마 요, 요, 요것이 수렴하니까 요거는 어디로 간다? 요거는 영으로 간다 이 말이죠. 그럼 an 빼기 n분의 이엔 마이너스 일 이거의 극한 쉬운 게 영으로 간다 이 말이야 지금. 근데 얘 얘가 지금 어디로 가니? 얘가 이로 가까이 가잖아. 이로. 그지? 한마디로 에이엔도 어디로 가까이 가야겠다? 이로 가까이 가야겠다. 그래서 이 값은 이다. 이렇게 하시면 되죠. 자, 시그마 뭐시기가 수렴하니까 이 뭐시기는 어디로 간다? 영으로 간다. 알겠죠? 뭐시기가 영으로 가는데 이 a가 a가 그럼 뭐가 되겠어? 봐봐. 이 뭐시기가 영으로 가니까 당연히 밑에는 이 차니까 위에도 이 차가 있으면 될까? 그럼 영으로 안 가잖아. 이 이 차가 없어야 영으로 가는 거잖아. 무한 이 차분의 이거 상수항이니까. 그지? 한마디로 a는 뭐가 돼야 되는 거야? a는 영이 돼줘야 되는 거지. 아, 얘가 수렴하니까 얘는 영으로 가야 되고, 그러려면 이 차분의 이 차인데 이 차항 앞에 있는 계수 얘가 영이 돼줘야 되겠구나. 이렇게.
그러면 결론은 뭘 구하라는 말이야? n이 일부터 무한대까지 분모는 n 플러스 일, n 플러스 삼. 그냥 이 급수의 합을 구하라 했으니까 a는 영이니까 남는 거 이만 가지고 이거를 구해야겠지. 자, 일 항부터 무한대항까지 합 구하는 거 부분분수로 이제 빼야겠죠. 앞에 자, 이거 이 앞으로 뺄게요. 그 다음에 요거 부분분수로 빼야 되는데 이 뒤에 b고 이게 a지? 자, b에서 a를 빼는 거잖아. 빼면 뭐야? 이분의 일 곱하기 a분의 일 빼기 b분의 일 이거잖아. 요거를 갖다가 적어줘야겠죠? 어. 근데 지금 방금 선생님이 요거 계산했는데 이렇게 나왔어. 그치? 그럼 시그마 앞에 이거가 곱해져 있어, 이가 곱해져 있고 이렇게. 자, 이분의 일 앞으로 튀어나오면 얘랑 서로 사라지겠지? 남는 건 얘만 남습니다. 지금 얘랑 시그마만 남습니다. 나머지는 지워지고 요것만 가지고 이제 해봐야지. 무한대 항까지 더하는 작전이 뭐였어? 일 항부터 n항까지 합을 구한 다음에 n은 무한대로 보낸다. 그럼 일 항, 일 항 먼저 넣어보자. 여기다가 일부터, 일부터 넣는 거야. 일을 넣으면 이분의 일, 사분의 일, 이 항 삼분의 일, 오분의 일, 삼 항 사분의 일, 칠분의 일, 점점점 n항 n 플러스 일, n 플러스 삼분의 일 이렇게. 그러면 이거 이게 n항까지 합이야. 이게 n항까지야. 여기다 limit를 취하는 게 우리 작전이잖아. 그러면 어떻게 돼? 사분의 일, 사분의 일, 오분의 일, 오분의 일 여기 사라지고 그 다음에 여기 사라지고 남는 건 뭐만 남냐면 이분의 일 남고 삼분의 일 남고, 그지? 얘는 무한대로 보내버리면 뒤에 것들은 어차피 다 날라가지. 영으로 가니까. 남는 거는 이거 두 개만 남더라. 답은 이분의 일하고 삼분의 일을 더한 거 육분의 오 이렇게 되겠죠. 자, 여기서부터는 이비에스니까 한번 해보세요. 이비에스 강의 보면서 쭉 해보십니다. 근데 이것도 잠깐 하기 전에 이비에스인데 이거 봐봐. 이것도 똑같아. 푸는 거는. 자, 시그마 무식이가 수렴하니까 이 무식이는 어디로 가? 영으로 가. 그죠? 그거 활용하는 거야. 여기도 시그마 뭐시기가 수렴해. 이 수렴 값이 중요한 게 아니야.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. 이게 영으로 간다는 게 중요해. 시그마 뭐시기가 수렴해. 이게 영으로 간다고. 그지? 시그마 뭐시기가 수렴해. 이게 어디로 간다? 영으로 간다니까. 영으로. 그게 지금 여기서 하고자 하는 말이라니까. 시그마 뭐시기가 수렴해. 이 뭐시기는 어디로 간다고? 영으로 간다고. 영으로. 그지? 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밑에까지 한번 문제 쭉 풀어봅시다.